떼어드립니다. 오늘도 저 바다놀이 왔고요. 오늘은 저기 내도가 보이고 구조라 해변에서 들어와서 갯바위 쪽으로 왔습니다. 오늘 통발 던지고 놀 거고요. 아까 바다가 험해서 오늘은 어떤 친구들이 통발 안에 들어와 줄지 되게 궁금한데요. 같이 한번 즐겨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저 유람선은 외도 갔다 오는 유람선입니다. 다시 와현으로 들어가는 것 같네요. 다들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구조라 갯바위 되겠습니다. 용치 놀래미? 놀래기? 네, 귀여운 녀석 하나 통발 들어와 있어서 일단 간단하게 새것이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 사이에 그 요게 해삼, 해삼 아시죠? 해삼, 해삼이고요. 그 다음에 조금 큰 용치, 용치 놀래기, 놀래미. 예, 그 다음에 예, 다시 친구가 돌아왔습니다. 조금 작긴 하지만 어우, 이 힘의 상징이죠. 돌돔. 예, 엄청난 놈. 아직은 타이거 모양이지만. 그다음에 마지막, 예, 우리 귀염둥이 이 녀석은 잘못 들어왔죠. 외뿔 개인데 좀 있으면 야, <laughs> 맛있는 라면이 될 겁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귀여운 녀석아. 자, 소박한 한상이 마련됐습니다. 먼저 오늘의 손님은 해삼. 해삼은 <laughs> 고춧가루 찍어서, 고추장 찍어서. 왕. 야, 이게 돌돔이죠?
음. 음.
돌돔 조금 작지만 그래도 돔의 왕이죠. 음, 좋아요. 이 맛이네요. 야, 죽이네. 아, 저분도 멋지네요. 저분은 저 카약을 어디서 출발했을까요? 구조라에서 출발해서 지금 내도까지 가는 길일까요? 엄청나게 멀리 가시는 분입니다. 자, 여보, 저분도 오늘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낚시의 끝은 역시 라면이죠. 라면에는 저렇게 통발에 들어왔던 물고기 한 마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면을 넣을 타임이 되네요. 자, 오늘도 일용할 양식 놀래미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웠습니다.